자, 반갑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신프로입니다. 자, 오늘도 인사말 최대한 짧게 드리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 거예요. 오늘 내용이 조금은 어려울 수도 있고 좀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조금 찬찬히 지금 주가 시세와 별개로 제가 왜 한미반도체를 올해 하반기, 내년 상반기 핵심 종목으로 잡고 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그전에도 많이 설명을 드렸지만 이번에는 조금 더 어, 냉철하고 어, 조금 더 논리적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도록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내용 들어갈게요. 자, 일단은 제가 메모장으로 일단 적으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우리가 핵심 종목으로 가져가기 위해서는 제가 보통 세 가지를 많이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앞으로도 무조건 커질 수밖에 없는 판 위에 있는 기업인가. 자, 이 부분 말씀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 자, 경쟁자가 쫓아오지 못하는 장벽이 있는지, 그러니까 기술력을 얘기하는 겁니다, 결국엔. 그리고 세 번째, 자, 정부가 밀어주는 판인지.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핵심적인 모멘텀 중으로 보-, 봤을 때는. 자, 첫 번째, 앞으로 무조건 커질 수밖에 없는 판 위에 있는 기업인가. 자, 데이터 센터. 우리 에이아이라는 메가 키워드에서 가장 핵심적인 게 우선은 데이터 센터예요. 자, 데이터 센터 때문에 전력이라든지 그 전력을 만들어내는 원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까지 파생되는 이제 기업으로 넘어가는 건데, 일단 우리 데이터 센터만 보자고요. 자, 데이터 센터가 결국에는 에이아이가 구현되기 위해서 가장 핵심적인 시설이라고 볼 수 있겠죠. 에이아이는 방대한 데이터량을 학습을 통해서 챗지피티와 같은 답변을 도출해내기 위한 어마어마한 자료를 습득을 해야 되죠. 그래서 데이터 센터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데이터 센터 향후 이 성장성을 봤을 때 제가 외신 기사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국어로 번역을 해보게 되면요, 이 글로벌 데이터 센터 시장 규모 성장성에 대해서 지금 나와 있는 뉴스 내용입니다. 그래서 현재 보시면 이천삼십 년 예상했을 때 육천오백이십억 달러예요. 자, 우리나라 돈으로 구백십일조 정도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십오 년부터 지금 삼십 년까지 엄청나게 성장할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에이아이인데, 에이아이에서 핵심적인 데이터 센터. 자, 이 부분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죠. 자, 지금 일단 빅테크 기업들만 보더라도 지금 누구도 데이터 센터에 대해서 투자를 하지 않는 회사가 없습니다. 자, 그만큼 에이아이에서 데이터 센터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 그러면 데이터 센터가 성장하는 거랑 도대체 한미반도체가 무슨 상관관계가 있냐? 자, 이 부분은 제가 주말에 아예 시리즈별로 에이치비엠이라는 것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히스토리를 드릴 테니까 지금은 짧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데이터 센터는 막대한 데이터량을 전송을 주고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부각이 된 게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입니다. 자, 기존에는 그냥 평면으로 디램을 이렇게 깔아놓고 어, 메모리 반도체가. 그래서 여기 가운데 지피유나 씨피유가 있죠. 자, 여기에서 데이터를 주고받는 거였습니다. 근데 워낙에 너무나 많은 데이터가 필요하니까 지금 이걸로는 감당이 안 돼요. 전력도 안 되고요. 전송 데이터 용량도 충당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부각이 된 게 에이치비엠이에요. 에이치비엠은 자, 이렇게 공간을 차지하는 게 아니라 이 한 곳에다가 적층을 시키는 거죠. 자, 그래서 티에스브이라는 공법을 통해서 이 디램과 디램 사이에 이 구리 범프를 넣어서 여기에 송신을 할 수 있도록 만드는 어쨌든 그겁니다. 자, 이거를 만드는 핵심적인 기술을 갖고 있는 게 누구예요? 바로 한미 반도체입니다. 그래서 데이터 센터 곧 이꼴 에이치비엠이고 에이치비엠은 디램을 적층시킨다. 그래서 그 기술력을 전 세계적으로 지금 압도적으로 갖고 있는 게 우리 한미입니다. 자, 그러면 일, 이 번 전부 다 해결이 됐죠. 그리고 정부가 밀어주는 판인지. 자, 우리나라 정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미국이 더 중요합니다. 자, 트럼프 메타 루이지애나 데이터 센터 건설에 칠십조 원 투자. 자, 이거는 지금 아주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지금 트럼프 정부에 들어서서 에이아이 패권을 갖기 위해서 지금 reshoring이 적극적으로 이루어지는 것도 중국과의 이 대결 구도에서 절대 뒤처지지 않기 위한 그 선제적인 정부 차원에서 지금 굉장히 적극적인 투자와 지금 어 전략이 구현이 되고 있죠. 그래서 지금 뭐 반도체 인텔부터 해서 삼성전자 지금 지분을 투자를 해서 칩스법이 조금씩 방향성이 바뀌고 있죠. 자, 그만큼 지금 미국에서는 에이아이의 진심입니다. 그래서 지금 조선, 방산, 원전, 그리고 에이아이의 데이터 센터, 자, 이러한 것들이 지금 메가 키워드고 주도주고 주도 섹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세 가지가 모두가 충족이 되죠. 뭐 국내에서 투자하는 거는 사실 미국에 비하면 세 발의 피입니다. 우리는 사실 지금 조금 늦은 편이긴 하지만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압도적으로 에이치비엠을 지금 엔비디아에 납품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지만 현재도 많이 늦은 상태예요. 하지만 어떻게든 따라잡기 위해서 지금 범정부 차원에서 상당히 많은 것들을 지금 이뤄내고 있죠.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린 건 정말 간략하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여러분. 정말 정말 간략하게 말씀을 드린 거고, 주말에 제가 좀 내용이 길어지더라도 한번 어, 시리즈로 제가 진짜 딥하게 한번 나눠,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지금의 주가 변동성에 여러분들이 일희일비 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한미반도체가 지금 현재 에이아이 반도체에서 데이터 센터, 그리고 데이터 센터에는 에이치비엠, 에이치비엠은 티에스브이 공정을 통한 본딩 장비, 자, 열과 압착을 통해서 지금 디램을 적층하는 그 기술력, 지금 전 세계적으로 에이에스엠피티가 있고 배시가 있고 뭐 상카이 정도가 있는데 지금 이 회사 중에서도 압도적으로 시장 점유율을 갖고 가는 게 누굽니까? 한미예요. 그리고 그게 지금 실적이 검증이 됐어요, 안 됐어요? 됐죠. 지금 현재 마이크론, 그리고 에스케이, 그리고 삼성, 이 삼 파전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세 군데 회사에 전부 한미 장비를 쓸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검증이 됐단 말이에요. 자, 이 부분도 드릴 말씀이 너무 많아요. 솔직히 이거 하나하나 말씀드리면 영상 한 시간씩 찍어야 돼가지고 제가 최대한 지금 간추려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 한미가 여러분들 어제 같은 경우 보니까 여러분들 이 음봉 나왔다고 대부분 다 진짜 엄청나게 많이 일희일비 하신 것 같은데 절대 그러지 마십시오, 여러분. 대신에 한미반도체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솔루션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저도 직접 매수할 타이밍 그리고 매도할 타이밍까지 전부 짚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부분 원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지금 고정 하단 댓글 보시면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제가 기존에 유료로 진행하던 거를 현재 지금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죠. 자, 왜? 구독을 받겠다고, 구독 받겠다고 지금 전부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일 번 원하시는 분들은 참여 눌러주시면 되시고, 그러면 우리가 지금 기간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일정. 지금 삼성이 테일러 공장에도 장비 발주가 이미 시작이 됐고요. 지금 천안부터 해서 지금 에이치비엠 장비, 자, 쓰리부터 포까지 지금 납품 퀄테스트 아직 결과는 안 나왔지만 지금 확정될 확률 매우 높죠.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도 에이치비엠 포 지금 곧 이제 곧 양산이 시작이 될 겁니다. 여기 모두 수혜 보는 게 누구예요? 한미. 여기 플러스 알파 누가 있어요? 마이크론도 있어요. 그러니까 한미는 지금 배 터질 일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지금 주가에 반영이 안 되고 있죠. 오늘 같은 경우에도 바이오 섹터 순환매 돌아가니까 바이오 가잖아요. 그럼 바이오 끝나고 나서 또 어디예요? 반도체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 자, 일 번 한미반도체에 대해서만 나는 매수매도 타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자 인증해 주시면 되고, 이 번, 자, 일정이 남아있는데 우리 손가락 빨고 있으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제가 만약에 여기 한미에 천만 원 살 거라고 하면 십만 원이 됐든 백만 원이 됐든 제가 수익 내는 방법 전부 다 종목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지금 팔월달 백만 원 시작한 금액 어떻게 됐어요? 대한조선 필두로 지금 현재 누적 수익 금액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여러분. 제가 단 한 번도 인증 안 한 적 없죠? 제 영상만 보시더라도 여러분 아실 거예요. 자, 이번 수익 내는 방법, 나는 일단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가 지금 설명드릴 내용 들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백만 원으로 이천만 원 수익 냈어요. 뭐 사면 돼요? 한미 반도체 사면 되잖아요, 여러분. 놀지 마시라고요. 놀지 마시라고. 지금 시장이 좋아요. 아무리 지금 뭐 어제부터 해가지고 좀 조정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지금 거래대금 빵빵 터지면서 좋은 시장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단기 매매 반드시 병행을 하셔서 수익을 극대화해야 되는 시장이다라는 말씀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바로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월 이일자 수익 실현한 종목 올릭스입니다. 그래서 약 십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고요. 지금 현재 누적 수익 금액 이천사백구십사만 원입니다. 그래서 지금 정확하게 팔월 일일에 시드머니 백만 원으로 시작했던 금액 팔월 일일 대한조선을 필두로 복리 효과를 꾸준히 누적을 시켜서 지금 현재 이천오백만 원 정도, 그래서 약 이천사백 퍼센트 정도 수익 중입니다. 근데 어제 제가 종가 베팅이 나갔었어요. 삼양컨텍이 이제 한 번 더 나갔었죠. 그래서 종가 고가 패턴임으로 제가 좀 시가 갭 그리고 추가 상승까지 노렸는데 제가 영 퍼센트로 적었던 이유가 영 점 구 퍼센트 정도 수익으로 마감을 하긴 했는데, 자, 이 수치는 저한테 크게 의미가 없기 때문에 거의 손절이라고 봐야 되죠. 자, 그래서 운이 좋게 그래도 지금도 가격을 잘 지켜주고 있어서 우리 매수 평단가 근처에서 전부 정리하시라고 사인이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제가 정확히 짚어드릴 거예요. 저라고 맨날 맨날 수익을 날 수는 없습니다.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사실 오늘은 손절이 나갔어야 되는데 정말 운이 좋게도 시장이 손절까지는 내주진 않았네요. 그래서 바로 올릭스가 나가서 그래도 올릭스로 우리가 추가 십 퍼센트 정도 수익으로 마감을 할 수 있었다. 그래서 그 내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측에 문자 내용 보시면 어제 오후 두 시 이십구 분에 제가 삼양컴텍을 다시 한번 나갔어요. 제가 차트 설명으로 드릴 텐데, 자, 매수가 만 팔천 원으로 드렸죠. 그래서 기술적 분석을 했을 때 종가 고가 패턴 제가 전에 영상으로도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내일 오전 추가 상승 기대감으로 한번 종가 고가 진입을 하자고 해서 어제 나갔는데, 자, 차트를 보게 되시면 어제 흐름이 나쁘지 않았죠. 그래서 우리가 정확히 만 팔천 원 구간이니까 여기서 진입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추가 상승이 나왔는데 매도를 안 했어요. 매도 사인이 안 나갔습니다. 제가 다음날까지도 시세가 이어질 거라고 예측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전에 시가 갭 약 일 퍼센트 정도 뜨고 매도 물량이 엄청나게 쏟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홉 시 오 분쯤에 바로 문자 알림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 매도가 매수 단가 위협 시 전량 매도, 그래서 만 팔천 원 부근에 보통 가지고 계셨을 텐데 전부 다 이제 매도하시라고 제가 사인이 바로 나갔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분석 제가 앞에 말씀드렸죠. 근데 오전 매도 물량 오버행 반드시 본절 탈출하시라고 제가 강조 말씀드렸죠. 그리고 오전에 종목 하나 더 나갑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일 분봉으로 보게 되시면 아홉 시 오 분쯤이니까 한 이때쯤이죠. 그래서 이때 제가 전부 다 사인이 나갔고 다행히 우리 매수 단가 만 팔천 원은 한 번도 훼손은 안 했어요. 그래서 거의 뭐 본탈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원래는 손절이 나갈 수도 있는 구간이었는데 어쨌든 운이 좋게도 나왔고, 사실 기술적인 분석을 놓고만 봤을 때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단기 매매 같은 경우는 제가 가장 중요한 게 뭐라 그랬습니까? 회전율이죠. 자, 이런 데서 한번 자금 묶이게 돼서 여기 손절 못하고 질질 끌려다니면은 지금 이런 프로젝트는 절대적으로 이뤄낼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제가 데이터화 시킨 내용이기 때문에 저만 믿고 따라와 주시면 돼요. 그래서 바로 종목이 나갔죠. 제가 시간을 보시면 우측에 바로 종목이 올릭스가 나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을 보시면 오전 아홉 시 칠 분에 정확히 나갔죠. 그래서 올릭스 매수가 육만 이천 원부터 육만 오천 원까지 밴드를 상당히 열어드렸어요. 시간이 아무래도 촉박하다 보니까. 그래서 손절가는 금일 시가 이탈, 그래서 기대 수익률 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미 에프디에이 메시 치료제 관련, 그리고 우호적 정책 가이던스 최대 수혜 예상, 그리고 기술적 완성도가 가장 높고 당일 주도주 형태의 신고가 영역, 그리고 알엔에이 모멘텀까지 전부 반영이 돼서 제가 어제부터 뉴스를 보고 굉장히 주의 깊게 봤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오늘 거래량 동반해서 추가 상승 나올 때 제가 공략이 들어갔고요. 자, 차트를 보게 되시면 정확히 아홉 시 칠 분이죠. 아홉 시 칠 분이 한 이 정도 될 겁니다. 네, 이 정도 되네요. 그래서 구만 이천 원부터 구만 오천 원까지 열어드렸어요. 그래서 여기 밴드 안에서도 전부 매수를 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칠만 원부터 round figure 이제 분할 매도 하시고, 아무래도 오전에 조금 손절을 할 뻔했던 상황이 발생했다 보니까 제가 좀 보수적으로 매도를 잡았죠. 그래서 지금 바로 보시면 시간이 아홉 시 이십사 분에 정확히 매도 사인이 나갔죠. 자, 매도 사인이 정확하게 매도가 칠만 원부터 분할 매도 하셔라. 그리고 잔존 물량 자율 매도 하셔라. 이건 오타가 났네요.
그래서 제가 오전에 좀 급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좀 손실 <laughs> 날 뻔했던 것 때문에 제가 좀 가슴 졸이면서 빠르게 이제 시장 분위기 파악해가지고 약 십 퍼센트 정도 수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완성도가 높은 이유가 뭐냐면, 자, 일봉상 보시면 제가 이렇게 체크를 해놨죠. 자, 아래 두 번 하단 체크가 일어나면서 상승이 일어났죠. 그리고 이 동그라미, 동그라미가 상단 매물대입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돌파 시도였죠. 그래서 오늘 시가 갭 얼마 놓고 뛰었죠? 시가가 삼 점 칠사 퍼센트로 갭을 동반을 해서 떴기 때문에 제가 바로 공략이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완성도와 지금 이 모멘텀, 재료 펀더멘탈이 굉장히 좋은 내용이 잔존해 있었기 때문에 제가 과감하게 진입을 했고요. 그 부분이 그래도 우리가 손절할 뻔했던 그 시기를 벗어나서 오늘도 다행히도 수익으로 마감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기 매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분위기를 정말 빠르게 읽어야 돼요. 그리고 거기 안에서 움직이는 종목들의 수급 상태와 그리고 펀더멘탈 재료가 어떤 것인지까지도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구월 달에 이제 곧 에프오엠씨 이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바이오 섹터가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분위기, 시장 분위기가 꽤 좋지 않았는데 오늘 그래도 전반적으로 시장이 상승으로 이끌어지면서 바이오 섹터가 조금 도드라지고 있는데, 올릭스 같은 경우에는 독단적인 재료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도 제가 나중에 한번 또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도 수익을 낸 내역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게요. 삼양컴텍 영 점 구칠 퍼센트 의미 없다고 말씀드렸죠. 거의 손절이나 마찬가지다. 그래서 올릭스 같은 경우에는 저도 분할 매도로 해서 약 십오 점 삼육 퍼센트 정도 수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제가 매매하지 않는 종목 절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지 않고 시드머니가 적더라도 충분하게 우리가 복리 효과를 누린다면 주식시장의 최대 장점이죠. 이런 식으로 이천오백만 원 정도의 누적 수익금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이 부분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참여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자, 현재 시청하고 계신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링크가 적혀 있습니다. 제가 모바일과 피씨 동일하게 나타나도록 해놨고요. 클릭만 하게 되시면 자, 지금과 같이 한미반도 신프로 구독자 인증하기 구월이라고 제가 적어놨죠. 혹시 지금도 못 받고 계신 분들은 팔월에 좀 신청했는데 누락이 되셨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구월에 다시 한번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기존에 유료로 진행하던 걸 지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죠. 구독자 인증해주신 분들에게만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 번에 보시면 내 한미반도의 신프로 구독자입니다. 체크해 주시고, 정보 회신 받으실 연락처 제가 이렇게 적어놨죠. 오타 체크 부탁드린다고, 오타로 인해서 누락이 되시면 재참여를 하시더라도 후순위로 재배치되게 됩니다. 그래서 오타 꼭 체크하셔가지고 정확하게 적어주시면 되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보유 종목 현황이 있죠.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 특히 한미반도체 보유하고 계신 분들 아니면 신규 진입 예정이신 분들 제가 예시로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여기에 선택사항이니까 적어주시게 되시면 제가 솔루션과 우리 구독자분들 현 상황에 대해서 영상 제작하는데 좀 더 참여, 참고하는 데이터로 활용하도록 할 테니까요.
선택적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출을 눌러주게 되시면, 자, 지금처럼 제가 문자 발송해드리는 전송 플랫폼이 있죠. 그래서 여기에 오늘도 나갔던 올릭스 내용 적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주소록이에요. 주소록 보시면 제가 기존의 브이아이피 분들과 정규반 외에 제가 하나 더 만들었죠. 구독자 인증 되신 분들에게 무료 발송해드린다. 요 부분으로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타가 나시면 자동으로 누락이 되기 때문에 후순위로 밀릴 수밖에 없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아직까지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구월 달에 다시 한번 또 중간에 수기로 확인을 해보도록 할 테니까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내용 영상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바로 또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